그렇다면 경남의 자치단체들은 이 빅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현주소와 과제 짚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상훈 기자입니다.
창원시청 홈페이지에 올라온 각종 민원들, 교통 민원을 비롯해 한 해 평균 5, 6천 건이 올라옵니다. 이를 빅데이터 분석해보니 2월엔 차량 관련 민원이 가장 많습니다. 연관 키워드로 단속, 주차도 많이 나오자 해당 부서에 이를 알립니다. 곧바로 불법 주정차 때문에 민원이 많은 지역에 단속 차량이 출동합니다. 단속원들이 현장에서 차량 사진을 찍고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민원 사전 예보제로 우리 구에서는 주정차 단속 요구 민원이 가장 많은 곳에서 선제적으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선 시스템을 점검하고 민원인들을 현장에서 만나 의견도 듣습니다. 창원시가 도입한 민원 사전 예보제인데 지난 5년 동안 홈페이지에 올라온 민원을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매달 키워드를 추출하고 해당 부서에 알려 민원에 미리 대응하는 겁니다.
민원 불편사항을 유형별로 분석을 해서 월 단위로 전 부서에 사전 예보를 함으로써 시민 불편사항을 선제적으로 해소하는 과학행정이 되겠습니다.
수도권이나 부산보다는 2, 3년 늦어 아직 걸음마 수준이지만 민원에 미리 대응하는 방식이 큰 차이점입니다. 경상남도도 늦었지만 지난해 응급환자 골든타임 빅데이터 분석 등 4개 사업을 추진하기로 하고 연말에 빅데이터 활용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시군들은 아주 초기 단계거나 아직 도입조차 하지 않고 있는 실정.
민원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꺼번에 묶어서 나한테 편리하게 라이프 사이클 한 보여주거나 이렇게 하려면은 데이터들을 모아서 서비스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직 잘 안 돼 있고요.
전문 인력과 시스템을 확보하는 것도 급선무지만 인터넷이나 SNS에 민원을 올리는 이들 대부분이 20대부터 40대여서 민원 제기가 특정 연령층에 국한되는 점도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